1400m 부산 경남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4번 자이언트 마린과 1번 브리도펠 두 마리가 움직임이 좋습니다. 안쪽 1번 브리도펠 먼저 선행을 잡고 4번 자이언트 마린이 2위로 따라붙습니다. 6번 장산 레몬이 3위로, 3번 그레이트보이가 4위에서 3위까지 도약하고 7번 에브리킹이지가 안쪽 공략하면서 5위로, 8번 원더풀 체로키와 11번 천마파워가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 9번 운주오름이 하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안쪽에 5번 런투킹과 10번 닥터넥스, 최하위로는 2번 네버 기브업이 달리는 가운데 안쪽에 1번 브리도펠이 여전히 반마신차 우세를 지키면서 4번 자이언트 마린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안쪽 7번 에브리킹이지와 바깥쪽 3번 그레이트보이, 외곽의 6번 장산 레몬까지 선두그룹 5마리의 말들 격차가 크지 않고 11번 천마파워가 단독 6위로 따라갑니다. 8번 원더풀 체로키와 안쪽에 10번 닥터 넥스트도 어느새 중위권 가세하고 안쪽에 9번 운주오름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4번 자이언트 마린이 단독 선두를 꿰차면서 직선주로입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하는 4번 자이언트 마린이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면서 2위권 혼전 속에서 4번 자이언트 마린 격차를 벌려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6번 장산 레몬과 김태형 기수가 추격하고 안쪽에는 7번 에브리킹이지와 박재희 기수입니다. 그러나 4번 자이언트 마린 격차 내어주지 않으면서 단독 선두 굳히고 있고 6번 장산 레몬이 단독 2위 자리를, 바깥쪽에는 8번 원더풀 체로키와 11번 천마파워, 10번 닥터 넥스트가 종반 3위 다툼이 치열합니다. 4번 6번 두 마리가 앞섰고 종반 10번 닥터 넥스트가 3위였습니다. 4번 자이언트 마린이 이번 경주 성큼성큼 걸으면서 직선주로에서 선두로 올라서면서 6번 장산 레몬의 추격을 뿌리쳤습니다. 다실바 기수 오늘 우승과 준우승을 여러 번 기록하면서 부경의 금요경마 1경주에 이어서 이번 경주까지 두 번째 우승을 품에 안습니다. 4번 자이언트 마린과 다실바 기수, 6번 장산 레몬과 김태형 기수, 10번 닥터 넥스트와 윤형석 기수가 3위였고 4위로는 8번